배당이 되고 바로 전원합의체에 회부를 했잖아요. 그리고 회부하는 날 한 번 심리를 하고 다음 다음 날 두 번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어, 통상 한 달에 한 번 이루어지는 전원합의체의 심리를 이틀 만에 두 번을 한 거잖아요. 그 일단 그리고 바로 선고 기일이 잡혔는데 반대 의견이 있고 대법관들 사이에 의견이 갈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그냥 두 번째 심리 기일에 어, 어 의결을 해버리고 끝을 낸 거잖아.
끝을 낸다.
결론을 내버렸잖아요.
네. 네.
그리고 나머지 이제 판결문 작성에 시간이 필요하니까 일주일이 더 걸렸던 건데, 그리고 지금 이 사건 기록이 대략 칠만 페이지 정도 된다고 하는데 아무리 대법관들이 기록 보는데 숙달된 그 프로페셔널이라고는 합니다만 칠만 페이지 사건을 그 회부된 날부터 음.
네.
보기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마지막 심리가 회부되고 하루 건너뛰어서 삼 일째 되는 날인데 칠만 페이지를 삼 일 동안 어떻게 다 봐?
네.
아, 이거는 대법원이 이건 절차적 정당성에 대해서 계속 문제 제기가 될 수밖에 없는 사건인데요.